안녕하세요. 미래봉카 시작할게요. <laughs>
자동차 시동을 켜거나 key on인 상태로 되어 있다가 시동을 껐을 때 또는 key off로 해주고 나서 와이퍼 다기능 스위치를 위쪽으로 올리게 되면은 약 삼 초 후 와이퍼 블레이드가 올라옵니다. 왜 그럴까요? 한번 보시죠. 시동을 껐습니다. 와이퍼 다기능 스위치 위로 삼 초간 올려놓으니까 와이퍼 블레이드가 자동으로 올라왔습니다. 현대자동차에서 왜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요? 와이퍼 블레이드를 교체할 때 들어 올려야 되는데 보넷 때문에 들어 올리지가 않습니다. 교체하기가 어렵죠. 보통 제네시스급이나 아이씨 그랜저 이런 차들이 대부분 이렇게 보넷 때문에 와이퍼 blade arm이 안 올라옵니다. 이것을 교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이런 기능을 만들어 놨습니다.
참, 영상이 또 있어요. 꼭 보세요.
우리 보통 일반 차량에는 보넷 안에 있는 고무 스트립이 없습니다. 없는데 하이브리드 차량에는 이렇게 고무 스트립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. 왜 이렇게 고무 스트립을 따로 박아놨을까요? 그 이유는 하이브리드 차량은 주행 중에 시동이 많이 꺼집니다. 여기 보시면은 요게 로커 arm 커버에 있는 피씨비 밸브입니다. 피씨비 밸브는 blow-by 가스 환기장치인데요. 겨울철에 주행 중 시동이 꺼지면서 온도가 내려가면서 이 피씨비 밸브가 얼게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 고무 스트립의 역할이 바람풍을 막아주면서 여기 피씨비 밸브의 결빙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고무 스트립을 하이브리드 차량에는 별도로 박아놓은 겁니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